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2022년 4월 18일 오후 4시 51분입니다. 오늘 종목이 좀 늘었죠? 뭐 거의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네요. 현재 총 자산 대비. 오늘 아모레퍼시픽 우 매수했습니다. 일봉에서는 뭐 이런 모습이고, 주봉에서는 22선 지지받으면서 올라오는 모습이죠. 화장품주가 강세라서 뭐 살까 하다 보니까 아모레퍼시픽가 우선주 자리가 좋아서 한번 매수해봤고요. 77,900원에 매수해봤고, 그 다음에 하이트진로홀딩스 우선주 22선 안착한 모습이죠. <clears throat> 뭐 미국에서 소주가 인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매수해봤습니다. 예. 뭐 앞으로도 그렇지만 계속 이런 차트만 공략할 겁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주봉 21선 근처에 있는 거, 눌림목이라고 생각하는 거, 예. 뭐 그런 종목만 뭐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급등주는 손 안 대도록 하겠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오늘 매도는 없습니다. 그래서 총 현재 4종목 보유하고 있고요. 한 600만원 가까이 들어가 있습니다. 더 이상 집어넣으면 무의미하다. 집어넣는 건, 종목을 늘리는 건 안 된다. 종목을 오늘 늘린 건 휠라홀딩스가 수익을 주고 있기 때문에 한 측면이 있습니다. 매도는 없습니다. 요거 이렇게 계속 당분간 요거 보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